참으로 꼴불견입니다. 과거 민주당 정부가 저지른 인사행정은 기억하지 못한 채 현 정부의 인사권만 신랄하게 비판하는 행위, 민주당은 아메바입니까? 본 의원은 오늘 정치적 보은 인사를 신상진 시장이 강행한다고 며칠 전에 본회장에서 강도 높게 비판한 민주당 의원 발언에 그 부당함을 지적하고자 합니다. 먼저 민주당 의원님들께 물어보겠습니다. 민주당 정권 12년 인사정책이 투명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공정과 상식, 정의와 원칙을 철저하게 지켜가며 채용된 게 맞습니까?
네.
공정과 상식, 정의와 원칙을 철저하게 지켜가며 채용됐다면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도대체 민주당은 누구를 위한 공정과 정의를 본회장에서 외치는 것입니까? 민주당이 시장할 때 어떤 인물들이 채용했는지 그 무차별적 채용 행태 의혹들을 지금부터 사진을 통해 하나씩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 화면 보시죠. 2018년입니다. 은수미 시장 선거 캠프 벽면에 부착된 선거 홍보 실적들입니다. 1등부터 38등까지 오픈되었고 저분들 중 좋은 실적을 가진 분들이 다수가 성남시와 성남시 산하기관에 직입된 바 있습니다. 다음 화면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옆에 있는 저분은 당시 민주당 도의원 후보로 출마하여 낙선되자 성남시 갈등조정관 팀장으로 채용되어 근무한 바 있습니다. 다음 화면입니다. 화면 속 저분 역시 민주당 시의원 경선에 낙선되자 이분도 성남시청에 채용되어 근무하였습니다. 다음 화면입니다. 은수미 시장과 전 국회의원 옆에 있는 저분은 민주당 특보 출신인데 도의원 보궐선거 낙선되자 성남시 장애인체육회 사무국장에 채용되었습니다. 다음 화면입니다. 저분 역시도 민주당 국회의원 비서실에 근무하다 2018년 은수미 시장 캠프에 합류 후 정책비서관으로 임용되어 근무 도중 음주사고로 면직된 바 있습니다. 다음 화면입니다. 2018년 은수미 시장을 강력하게 지지선언하며 선거운동을 도왔던 당시 빙상연맹 감독과 빙상연맹 부회장이 있는데 한 분은 연장계약되었고 또 한 분은 성남시 최고 고위직인 성남시 체육회 사무국장에 채용된 바 있습니다. 다음 화면입니다. 2016년 6월 이재명 시장이 광화문에서 단식 농성할 때 퇴직한 모 구청장께서 농성장을 자주 찾아와준 정치적 보은 인사 대가로 2016년 10월 1일자 청소년재단 대표 이사에 채용되었다는 의혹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듯 민주당 시장 시절 시정은 사유화되었고 인사는 코드화되었으며 공정은 내동댕이쳐 여론이 부글부글 끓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민주당 시장들이 저지른 석연치 않은 채용 의혹들은 모르쇠로 일관하고 이제 와서 신상진 시장의 인세 채용을 정치적 보은 이사라고 툭툭 내뱉는 발언들은 적반하장의 끝판왕이며 내로남불의 극치입니다. 최근 중앙 언론에서 중앙선관위 고위직 친인척 자녀들 채용 비리 사건을 보면서 성남시 민주당 정권 12년을 연상케 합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회에서 탄핵을 밥 먹듯이 일삼아오던 이재명의 민주당은 유독 이번 중앙선관위 채용 비리들은 그 어느 때보다도 입틀막으로 눈 감아주고 있습니다. 공정만을 외쳤던 민주당은 청년들에게 끝없는 좌절과 박탈감만 안겨주는 현실, 참으로 국민과 성남 시민들은 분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러한 민주당이 성남시 청소년재단 대표이사 인사 문제를 거론하며 청년들의 미래를 걱정한다는 것은 가당치도 않습니다. 또한 전문성이 떨어진다는 발언도 인격을 모독하는 일탈행위, 자가당착이고 그 자체가 어불성설입니다. 이재명의 아바타로 앞에서는 공정, 뒤에서는 권력을 사유화하고 자기 사람들에게만 특혜만을 남발하던 은수미 시장을 그대로 답습하는 듯한 민주당의 9대 의회는 부패한 카르텔이 수호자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은수미, 그리고 민주당 시의원들로 이어지는 부패 카르텔이 연결고리를 끊어나기 위해 신상진 정부는 지난 3년간 적재적소의 인재를 발탁하여 법과 원칙에 따라 오직 공정한 인사를 실현해왔습니다. 민주당이 망쳐놓은 인사의 폐습을 완전히 끊어내고 더 투명하고 더 공정한 인사 시스템을 신상진 정부는 가동할 것입니다. 과거에 대한 자기 성찰, 자기 반성 없는 민주당이 말하는 공정, 공정이라는 말, 모순덩어리고 그저 입맛대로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편안한 정치적 도구일 뿐입니다. 민주당은 지금이라도 자기 성찰과 자기 반성을 참회하고 성남 시민들께도 사과한 후 국민의힘을 향해 질타한다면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